사건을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2000년 전 주님 계실 때 일어난 사건으로 보지 마시고 이 현 시대가 베다니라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고 말씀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18절에 보면요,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5리쯤 떨어져 있는 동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에는 여러 사람이 살지만은 특히 예수님을 참 사랑하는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이 남매들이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 마리아라고 하는 이름은 높여진 여자, 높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마르다라고 하는 이름은 숙녀, 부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고, 나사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라고 해석이 됩니다. 예수님이 절기 때가 되면요, 저 갈릴리 지역에서 여러 날 이렇게 힘들어 오시다가 이 베다니에 들릴 때 꼭 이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집에 가서 쉬어가고 묵고 가는 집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잘 들리시고 또 예수님을 잘 편안하게 섬기며 대접하는 이 남매들입니다. 그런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보니까 가정 가사일을 잘 돕는 여인들 같고, 또 이 나사로는 가정생활을 위해서 이렇게 가사일을 또 집안일을 돕는 동생들과 함께 생활 전선에서 평범하게 일하는 사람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님을 정성껏 섬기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참 이렇게 대접하고 섬기는 가정에 문제가 닥칩니다. 여기 베다니입니다. 이 베다니라고 하는 뜻은요, 괴로움의 집입니다. 이 또 베다니라고 하는 뜻은 슬픔의 집입니다. 그리고 또 베다니라고 하는 뜻은 고통이 있는 집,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좀 생각해 보십시다. 2000년 전 사건 보지 말고 이 땅에 사는 우리가 괴로움이 있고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는 여기가 베다니입니다. 여러분이 사는, 우리가 사는 이곳이 베다니예요. 그래서 베다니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보면서 또 우리에게 주님이 역사하실 그 주의 뜻을 생각하면서 오늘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움의 집, 슬픔의 집이라고 하는 동네에 마르다와 마리아 두 자매가 뜻밖의 슬픈 비극을 만납니다. 그러면 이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이냐? 근심 걱정이 있는 곳입니다. 베다니는 근심 걱정과 염려와 여러 가지 삶의 피곤함을 느끼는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그리고 베다니는 병이 있는 곳입니다. 베다니는 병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질병과 싸우며 질병과 씨름하는 곳입니다. 이름 모를 질병들이 베다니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또 예수님이 이 가정 남매들을 가장 사랑하고 이 가정에 병이 엄습해 왔습니다. 질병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베다니 사건은 21세기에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해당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사는 이곳이, 아니 지구 이곳이 베다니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며 주님께 봉사하며 사는 가정에도 근심 걱정이 엄습해 옵니다. 또 질병이 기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1세기 베다니에 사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또 베다니는 어떤 곳이냐? 죽음이 있는 곳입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곳은 죽음의 슬픔을 견딜 수 없이 몸부림치는 곳이 베다니입니다. 오늘 여기 예수님의 사랑을 참 많이 받는 가정, 예수님이 사랑하는 이 자매 가정에 죽음이 왔습니다.
이토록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며 쉬어가게 하며 봉사하는 이 가정인데 죽음이라고 하는 이 충격은 너무나 비극입니다. 아니, 다른 가정은 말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자주 들리는 가정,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이 사람들, 또 이들이 예수님을 참 대접하고 사랑하는 이 가정에 슬픈 비극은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해결할 수도 없거니와 위로받을 말씀이 없습니다. 이 나사로가 가장인데요. 이 가정의 가장이 쓰러졌는데 어떤 위로가 있겠습니까? 오늘 베다니, 현대판 베다니에 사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살아오는 동안 근심 걱정을 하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괴로운 고통도 있었습니다. 죽음으로 슬픈 가족을 이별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 울고 가슴을 치고 괴로워하지만은 사람으로서는 해결하지 못하고 오직 주님이 오셔야만이 해결되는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일들, 모든 사건들, 슬픈 일, 괴로운 일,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일들, 주님 오셔야 해결이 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요, 예수님과 마리아와 마르다가 참 절친한 사이인 것을 오라비가 병들었다라고 할 때에 마르다가 예수님께 기도를 합니다. 와 주십시오. 내 오라비가 병들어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해도 예수님께서 이 소식을 듣고 6절에 보면 이틀을 더 머물렀다 그랬습니다. 이틀을 더 머무르고 이제 예수님이, 아, 내 친구 나사로가 잠이 들었으니 깨우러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말할 때에 제자들은 아니 잠들었으면 깨우러 가지 않아도 깰 수 있지 않습니까? 라는 예수님의 뜻을 모르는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놓고 잔다고 했는데 제자들은 육신의 잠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나사로가 이미 장사 지내버렸고 나흘이나 되고 마르다가 예수님 만나고 늦게 오시니까 핀잔을 합니다. 여러분요, 이 말씀 속에 예수님과 마르다와 얼마나 친한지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두려운 분 같으면 핀잔 안 합니다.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겠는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오라비가 죽었나이다. 원망 섞인 소리로 예수님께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오라비가 죽었다. 또 기도를 했는데 왜 빨리 안 오습니까? 다급하고 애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주님은 기도를 받고도 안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오라비가 죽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라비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자매는 정말로 좌절과 실망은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의 위로도, 여러분, 누구의 위로도 이분들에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정에 이런 비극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자주 들리는 이 가정에 이런 비극이 왔습니다. 근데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잠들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11절에 잠들었으니 깨우러 간다 그래서 깨우러 오는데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미 예수님이 늦게 오셔서 이미 문제가 이런 사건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러분, 마가복음 5장 22절 이하에 보면요, 야이로의 딸도 죽었는데도 잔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6절 이하에 보면요, 살아있는 자도 있지만은 어떤 이는 잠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잠은 전부 다 죽은 자예요. 우리가 육신의 잠이 아닙니다. 시편 76편 6절에도요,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들이 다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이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가르고 다 구출해서 육지같이 건너왔는데 그 뒤를 쫓아왔던 바로와 애굽 군대는 한 시간에 수몰시켜 버렸습니다. 장사 지내버렸, 물속에 장사 지내버렸습니다. 그때 본문에 병거와 말들이 깊은 잠이 들었습니다. 여기 전부 다 죽은 것을 표시합니다. 사도행전 13장 36절에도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다가 잠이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죽음은 전부 다 죽음이 있는 곳에는 베다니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살고 계시는 여러분, 베다니에 살고 있습니다. 베다니 생활이에요. 베다니에서 일어난 옛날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현실로 끌고 오면 내가 사는 이 땅이 베다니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 돌을 굴러내놓게 하고 나사로야 나오더라. 주님 한 말씀에 여러분요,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불신자들은 이 사건을 현실로 믿어주겠습니까? 여기에 마르다는 이미 죽어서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납니다 그랬습니다. 이 냄새 난다고 하는 것은 피부가 썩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은 그 무덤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이런 무덤이 아니고 자연 동굴이라 그랬죠. 돈이 많은 사람, 아주 귀족들이나 왕들은 바위를 깨서 무덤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돌문을 닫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죽으면 들어가려고 판 무덤은 자연 동굴이 아닙니다. 무덤을 판 겁니다. 그 무덤을 내가 죽으면 돈이 많은 사람은 그런 무덤을 만듭니다. 근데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이 돌아가시리라고 생각도 안 했거니와 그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 지내겠다고 하는 생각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모든 준비를 하신 후에 그리로 몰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3일 만에 또 깨어났죠. 다니엘서 12장 봐도 많은 사람이 자는 데서 깬다고 그랬습니다. 다 죽음을 잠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나사로의 무덤에 가기 전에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르다가 주님이면 무엇이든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할 때에 그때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마르다에게 해줍니다. 오늘 여러분, 죽음에서 승리하는 자, 사망에서 이기는 자만큼 최고의 축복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하는 것 진리입니다. 살아서 믿는 자는 안 죽고 살아서 믿는 자입니다. 어떻게 살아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게 신혼의 종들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셨지만은 21세기 살아가는 베다니에서 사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살아났지만 아직도 안 죽고 있습니까? 그거는 부활의 증거를 보여줬지 그는 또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말은 십자가를 붙든 겁니다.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는 겁니다. 죽어도 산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요, 이 땅 위에 큰 종교가 죽어도 다시 산다고 하는 그런 종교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이게 우리나라 불교인들이 한 800명, 800명 이상, 8,000명, 800명 이상 이 불교 신자가 있다고 그래요. 저들은 내세를 믿지를 못하고 윤회설을 주장합니다. 악하게 살다가 죽으면 나쁜 짐승으로 태어나고, 선한 일을 하다가 죽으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고, 좋은 일을 많이 하면은 왕자로 태어나고 임금 귀족으로 태어난다고. 불교의 진리가 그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허무맹랑한 진리가 불교 진리입니까? 윤회설을 주장하는 그거는요, 말도 되지 않는 소리입니다. 예수만이 죽음을 해결할 수 있고 부활할 수 있는 진리가 기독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어도 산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죽어도 산다고 하는 이 진리를 기독교 1차 역사입니다. 이게 은혜시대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잘 죽기를 원합니다. 잘 죽어야지. 잘 죽어야지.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기독교인들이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또 죽어야지 그럽니다. 왜? 죽는 것밖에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기독교인의 죽음은 십자가 피를 믿은 자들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부활의 축복을 얻지 못합니다. 만약에 부활한다면 지옥이죠. 지옥의 형벌입니다. 그래서 은혜시대의 제일 핵심이 뭐냐? 피를 갖게 하는 겁니다. 예수 믿습니까? 예수 믿습니까? 이게 다른 게 아무것도 몰라요. 예수 믿습니까? 예, 예수 믿습니다. 됐습니다. 예수 믿습니까? 라고만 하는 것은 십자가 피를 받아들이느냐는 소리거든요. 내 죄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돌아가신 걸 믿어지느냐. 아멘 하면 십자가 공로로 어떻게 죽었든 간에 뭐 안식일을 지켰느냐, 감사 예물을 드렸느냐, 11조 예물을 드렸느냐, 전도를 했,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구원 얻는 것이, 부활하는 것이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그게 제일 1번 모델이 한평 강도의 죽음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모든 기독교인들의, 그래서 아이고 죽어야지, 아이고 죽어야지, 이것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라는 둘을 같이 묶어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건 부활이거든요. 이것을 1차적으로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거 안 믿으면 안 되죠. 어디에서 믿었던 또 어떻게 죽었던 장소도 관계없습니다. 저 히말라야 산맥에서 스키를 타고 내려오다가 그 산악을 정복하고 내려오다가 눈사태로 죽은 자도 예수 십자가 피만 믿는 자에게는 부활이 어디서 죽었든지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라고 하는 이 말은요, 신원의 날입니다. 여러분에게 해당됩니다. 나사로에게 하신 말씀, 또 여기에 마르다에게 주님 하신 말씀, 전부가 다 그 시대에 그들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신원의 종들에게 해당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기 봐보십시오. 여기 봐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나는 부활하고 생명하고 두 가지 가치가 있다. 이 부활은 죽었다가 사는 것이고 생명은 죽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자, 나를 믿는 그 사람은 죽은 자도 살 수가 있어. 이 부활이거든요. 또한 살아서 믿는 자, 이건 신원의 종들입니다. 또한 살아서 믿는 자는 자, 여기요, 우리말 성경은 여러분 가지고 메모를 해 놓으십시오. 살아서 믿는 자는 결단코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원어에는요. 결단코. 결단코, 이거는 강조점이죠. 결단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건 네가 믿느냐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 결단코 죽지 아니냐고. 신혼의 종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이 말씀이 해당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질 줄 믿기를 바랍니다. 이래 놓고 나사로 깨우러 간다니까요. 이 말씀을 해놓고. 그러면 나사로는 어디에 해당되는 사람입니까? 예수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거기에 해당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나사로가 그러고 지금까지 살아있습니까? 아니거든요. 부활을 보여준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자에게 부활을 보여준 거예요. 부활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통한히 여겼습니다. 왜? 제가 늘 말씀드렸죠. 예수님이 이 땅에 울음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는 그냥 눈물만 줄줄 그저 흘리는 그 눈물 단어가 달라요. 예루살렘 멸망을 앞에 놓고요. 예루살렘 멸망을 앞에 놓고 울 때는요, 이렇게 치스리면서 흐느끼면서 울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앞으로 환난을 모르고 네가 이렇게 범죄하고 악하고 이런 세상에서 너희들이 환난을 알지 못하고 너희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예수님이 흐느껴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예루살렘 성전 완전히 초토화되어 버렸죠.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는요, 방성대곡을 했습니다. 그 울음이 다 달라요. 방성대곡을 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여러분, 땅이 파헤지도록 몸부림쳤다 그러면요, 얼마나 몸부림을 쳤기에 모세혈관에 땀이 핏방울같이 됐다 그랬죠. 모세혈관 터진 겁니다. 그토록 괴로워하며 몸부림치며 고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 와서는요, 왜? 죄로 인하여 죽음이, 죄에 대한 죽음이 이렇게 편안하게 살아가는 자에게 엄습해 오면 이런 죽음이 오게 됐구나. 그러면서 아무도 나사로가 살아날리라고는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노라니까요. 배로 동인 채로 나왔습니다. 근데 아니, 예수님 말씀하시기 전에 썩어서 문드러져서 냄새가 난 그 나사로가 말씀 한마디에 눈 깜짝할 사이에 옛날 모습, 옛날 피부 그대로 되살아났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에 대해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라비가 살아났으니. 그래서 잔치를 베풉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오라비 살아난 것에 대해서 다 좋아서, 이게 뭐냐? 부활의 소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보다 100배, 1000배 더 축복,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은 이 영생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영원히 사는 축복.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25절 하반절은, 상반절은 13대 교회고 하반절은 14대 동인교회, 여러분들의 약속인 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